예, 먼저 민주당의 일방적인 증인 의결 및 또 반민주적 정무위 운영 행태에 대해서 깊은 유감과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말이 나와서 그런 거지, 이 김건희 여사 관련 사건의 본질은 이게 사실 이 최재형 몰카 공작 사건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몰카 범죄를 기획한 이 최재형 목사는 진짜 목사인지도 의심스러운 인물입니다. 본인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해외총회 남가주 노회 소속이라 주장했는데 파악해보니까 미국의 합동총회는 동부 서부 두 개 총회밖에 없어요. 또 활동했다고 주장하는 LA 영광의 빛 교회는 아예 폐업을 하고 목회 활동을 한 여부조차 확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선교 활동 목적으로 북한에 드나들면서 종북 인터넷 매체를 창간해서 북한 찬양글을 올렸는데 이 글을 보면 가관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은 개돼지 국민이다. 북한의 핵무력은 정당하다는 글까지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 정말 이게 서울의 소리와 함께 범죄를 계획했는데 왜 이 민주당 이런 범죄 집단을 향해서는 왜 한마디도 안 하는지 좀 이해가 안 가고요. 그리고 이미 대통령실에서 이 백에 대해서 사적으로 취하지 않고 국고 기소를 시켰다고 밝혔고 또 국민권익위에서도 국민께 이 사항을 투명하게 알리고자 신고건에 대해서는 조사 중이라고 이미 밝혔습니다. 실제로 긴급 현안 질의해야 할 것은 2018년 프랑스 국빈 방문 당시 김정숙 여사가 입었던 샤넬 자켓 행방과 또 국고 손실을 초래한 외유성 해외 출장에 관한 겁니다. 본 의원은 이 가짜 목사 최재형 몰카 공작 사건과 김정숙 여사의 외유성 해외 출장을 안건으로 상임위 개최를 제안한 바입니다.
그때도 제가 그랬죠. 뭐 명품백이나 정치 테러 사건 이거는 권익위가 조사 중이니까 권익위원장이 답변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현안 질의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 근데 지금까지 계속 그래요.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소집해서 일방적인 정치 주장, 일방적인 정치 선전만 하고 또 그걸 유튜브에서 받아가지고 확대 재생산하는 전형적인 지금 싸움 정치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하지 말자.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주장했던 건데 결국은 오늘 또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그럼 결국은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만 일방적인 주장을 하고 권익위원장 답변을 못하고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확대 재생산되면서 서로 간에 내 편, 네 편만 자극하는 그런 혐오 정치가 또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정치 테러도 생기고 정치인들을 국민들이 계속 비판하지 않습니까? 좀 제발 이런 거 좀 하지 말아달라 하는 이야기를 좀 제가 오늘 간사를 떠나면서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선물이 대통령실 선물이라는 것도 지난번에도 제가 22일 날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대통령실 선물은 퇴임하는 시점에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낼 거냐 말 거냐를 그때 결정을 합니다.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낸다고 하게 되면 그건 국가 기속이 돼 갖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지금 김정숙 여사 명품 옷 귀금속 같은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냈으니까 문제 없다고 지금 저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예? 노무현 대통령 논두렁 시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냈으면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판단되는 거 아니에요. 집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게. 아직 타임이 아니고 시기가 아니에요. 대통령실에 가는 선물은 가격 이하를 불문하는 거예요. 그게. 예? 지금 만약에 이게 아직 임기 중에 이걸 갖고 벌써 이렇게 문제를 제기를 한다면 김정숙 여사 명품 옷 대통령 기록관으로 갔는지 집에 가져갔는지 조사해야 될 필요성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기가 안 맞다고 제가 주장한 거고 권익위 사항이 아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왜 권익위 사항입니까? 아닌 거지.